안녕하세요. 씽알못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매수 매도 알고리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지난 시간에는 이 파라미터를 위주로 설명을 드렸어요. 이 파라미터들의 파라미터 값에 의해서 이 구간이 결정이 된다. 이것은 퍼센테이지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걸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수식이 다 정의가 되어 있어요. 이 파라미터를 이용을 한. 자, 그리고 위에 보면은 원래는 이쪽에 그 매수 시그널을 발생시키는 이런 파라미터들에 의해서 이 매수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감시, 종목 감시를 통해서 현재가 업데이트를 보고 있다가 그 현재가가 만약에 상승하는 기미가 보이면은 이렇게 종목 코드를 클릭을 해서 바로 수동으로 매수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매수 시그널을 발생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체결 미체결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테이블에 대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여기에 데이터를 보면은 개발 도구에서 디자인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본인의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넣어 놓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실제 주문이 나갈 때 이 부분을 읽어서 필드를 채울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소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스로 들어가 보면, 자, 소스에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지난 시간에 의해서 체결 버튼부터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체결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13700이라고 하는 TR을 조회를 하게 되는데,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는 종목 코드가 이렇게 비어서 들어가게 돼요. 종목 코드가 비어 있으면 전체를 조회를 하고, 종목 코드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종목에 대한 체결만 조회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왜 그런지 뒷부분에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리시브 데이터를 받게 되겠죠. 그죠? TR에 대한 리시브를 받게 되면 요런 그 값들을 업데이트 해주고 array 데이터에다가, 그리고 만약에 종목 코드가 비어 있으면 테이블만 업데이트하고 빠져나가요. 자, 그런데 종목 코드가 비어 있지 않으면, 즉 종목 코드를 한 종목에 대한 체결을 조회를 했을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임아웃에 의한 체결 조회일 경우 SC1 delay에 대처하기 위해서 여기서 체결 처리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SC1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나의 주문에 대한 실시간 체결 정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매수 매도가 매수를 주문을 넣거나 매도 주문을 넣을 경우에는 타이머가 돌아요. 그 타임아웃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SC1이 도착을 했는지 안 했는지 한 번 정도는 13700을 조회를 해서 확인을 하자 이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SC1이 delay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 이거죠. 따라서 여기에서 한 번 정도 실제 체결이 된 건 아닌지 확인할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 코드가 일치하거나 일치한 상태에서, 자, 매수 주문, 그죠? 종목 코드가 일치한 상태에서 현재 이 구분이 매수일 경우, 그 다음에 매도일 경우는 각각의 매수 주문 번호와 매도 주문 번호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매도 주문 번호든 매수 주문 번호든 일치할 경우, 즉 종목 코드가 일치하고 주문 번호가 일치할 경우에는 아, 이게 지연 도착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서 체결 처리를 해줘요. 자, 이 my체결이라는 함수가 체결 처리를 하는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타임아웃에 의한 처리도 여기서 해야 되겠죠? 타임아웃의 경우에 이 미체결이 존재할 경우에는 현재 매수 단계일 경우, 매수, 이게 매도 단계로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bCrossup이라는 게 true로 바뀌어요. 따라서 매수 주문에 대한 타임아웃에 대한 미체결 처리일 경우에는 취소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매도 단계에서에 대한 타임아웃 처리는 만약에 이 실제로 매수 주문이 존재할 경우에는 그걸 취소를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매도 주문만 존재할 경우에는 그 매도에 대한 청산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매도를 시장가로 정정을 해서 싹 현재 보유량을 전부 다 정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정정 주문이나 정정 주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나서 이 매수 주문 접수죠. 매수 주문에 대한 실제 리퀘스트를 하게 될 경우에는 여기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요게 실제로 매수 주문이 완료가 될 경우, 에러가 날 경우에는, 그죠? 매수 주문에 대한 에러가 날 경우에는 여기서 처리를 하고 그냥 나가버려요. 근데 매수 주문이 실제로 통과를 했을 경우에는 간혹 주문 접수가 SC1 체결보다 나중에 도착하는 경우를 디펜스하기 위해서 주문 송신이 완료되면 주문 객체를 여기서 바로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 요걸 같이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우리가 주문을 리퀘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의 단계를 거쳐서 체결까지 오게 돼요. 이게 바로 성공 여부를 리턴해주는 부분이 2번 순서, 시간 순서대로 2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리시브 데이터, 주문에 대한 리시브 데이터가 올 경우에 3번이 되는 거고요. 이때 주문 번호를 업데이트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실시간 체결, 거래소로부터 들어오는 실시간 체결이 4번이 되는 거죠. 이때 체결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 3번과 4번이 뒤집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디펜스를 해줘야 된다 이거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성공 여부, 즉 2번 단계에서 디펜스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물론 그 경우에는 이쪽에서 주문 실패가 날 경우에 꼬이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주문 실패가 나서 주문 번호가 0으로 날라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2번 이후에 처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SC1이라고 하는 그 실시간 주문 접수가 또 있어요. 예, 요것도 실시간으로 감시를 해야 되는데 그걸 받아서 여기를 4번으로 처리하고 여기를 5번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아니야, 여기를 3번으로 처리하고 여기를 4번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은 바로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소스로 돌아가서 그럼 저는 접수, 그러니까 주문이 리퀘스트 됐을 때 처리하는 방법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 객체를 만들어주고 주문 객체에 대한 현재 주문 정보들을 주문 객체에 업데이트를 해줘요. 그 다음에 타이머를 돌리는 거죠. 매수면 매수 타이머를, 매도면 매도 타이머를 돌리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언급을 안 할 건데요. 소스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13700과 관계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문 접수가 이루어진 거예요. 신규 주문에 대한 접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때는 별다른 걸 하지 말고 주문에 대한 주문 번호만 업데이트 해주게 되는 거죠. 매수 주문 번호, 매도 주문 번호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자, 그리고 정정 부분인데요. 정정 부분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800 취소에 대한 부분인데, 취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약에 취소가 되었을 때는 만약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그 보유량이 하나도 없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주문 객체를 정리를 하면 돼요. 그 전에는 제가 이거를 삭제한다, 주문 객체에서 이 종목을 삭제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삭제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때 취소됐다고 해서 다음에 또 안 걸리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자는 거죠. 그 대신에 이 현재 이 종목에 대해서 진행되고 있던 모든 타이머를 다 스탑시킵니다. 모듈에 보면 이렇게 all stop timer라는 function을 추가를 했어요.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지우는 대신에 객체를 초기화를 시켜야죠. 그래서 여기에서 클리어 오더라고 하는 이렇게 property 함수를 하나 만들어 넣어놨어요. 여기에서 객체를 초기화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제 체결이 들어왔어요. 실제로 실시간 체결이 들어왔습니다. 실시간 체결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고요. 자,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 필드들을 array에다가 담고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 마지막 이 체결 테이블에서 비어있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죠. 뭐냐면은 체결 시간을 가지고 이제 이게 타임아웃 이후에 도착한 체결이냐 아니면 타임아웃 이전에 도착한 체결이냐 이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각각의 매수 타이머 시간과 매도 타이머 시간을 여기다가 업데이트를 해놓고 이 체결 시간을 데이트 타입으로 conversion을 한 다음에 현재 시간과 체결 시간을 비교해서 각각의 타이머 시간과 보다 작으면 아, 이거는 타임아웃 이전에 도착한 체결이므로 여기서 my 체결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고 그 이후에 도착했다. 그러면 그냥 가볍게 무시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매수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대한 처리가 되겠죠. 매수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request buy order라고 하는 주문이 나가게 돼요. 매수 주문이 나가게 돼요. 돈을 계산을 하죠. 여기서 매수 요거 아시죠? 네, 매수 단위가 얼마냐? 매수 단위가 얼마냐에 따라서 돈을 계산한 다음에 그 돈만큼의 매수 주문이 여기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request buy order를 하게 되고요. request buy order를 하게 되면 현재 이 stock 호가에서의 컬렉션을 가지고 와서 이 컬렉션의 맨 마지막 정보를 가지고 최신 호가를 담아줍니다. 최신 호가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 최신 호가에서 주문가와 주문량을 계산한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신규 주문을 내게 돼 있어요. 신규 주문에서는 여기 보시다시피 오더 코드가 어떤 게 들어와도 03이 들어오더라도 여기서는 보통가로 전환돼서 나가게 됩니다. 시장가로 주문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sell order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최신 호가를 가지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주문가가 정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매도 1호가보다 한 호가 낮게 계산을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문 객체를 가지고 와서 현재 이 매도 주문이 진행되고 있지 않느냐, 즉 진행되고 있을 경우, 매도 주문이 존재할 경우에는 정정을 해주게 돼 있어요. 얘는 시장가로 정정을 하고요. 없을 경우에는 신규 주문이니까 그냥 신규 오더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타임아웃 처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타임아웃에는 여러 가지 타임아웃들이 있어요. 그죠? 그 중에 이제 buy timeout, 신규 매수 타임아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매수 타임아웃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 함수를 부르게 돼 있어요. 그죠? 모듈에서 부르게 되면 process timeout이라는 걸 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process timeout이라는 거에서는 결국 13700이라고 하는 이 종목에 대한 체결 조회를 하게 돼 있어요. 즉 SC1이 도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뭐 여기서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SC1이 도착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대한 defense 방어 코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종목에 대한 13700을 여기서 조회를 하게 되면 13700에 대한 응답이 왔을 때 거기에서 타임아웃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체결 정보가 존재할 경우에는 체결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타임아웃이 발생할 경우에는 이렇게 process timeout을 호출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AVR 타이머, 요것은 이제 평단가 돌파 타이머가 타임아웃 됐을 때에 대한 설명인데, 평단가 돌파 시 먼저 매수 타이머가 있을 경우에 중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미체결을 취소하고 시장가 매도를 청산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매수 타이머를 취소했죠. 그죠? 그리고 나서 미체결 취소 및 시장가 매도 청산은 어디서? 요 13700에 대한 응답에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매도 타이머 타임아웃, TS 구간 변동 타임아웃, 그 다음에 1차 매도 타임아웃, 타이머의 타임아웃 다 여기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프로세스 타임아웃만 호출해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체결, 내 실시간 체결에 대한 처리인데, 체결에 대한 처리는 결국 이 구분에 의해서 매수냐, 매수일 경우에 만약에 보유량이 하나도 없을 경우에는 평단가 돌파 타이머를 여기서 스타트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돈을 그냥 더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체결량도 더해줘요. 보유량에다가. 그 다음에 미체결을 가지고 만약에 미체결이 하나도 없었다. 즉 마지막 체결이었다. 그러면 주문 번호를 클리어해주고, 그 다음에 각종 주문이 진행 중이다라는 정보도 클리어해줘요. 그 다음에 타이머도 스탑 시켜주죠. 매도일 경우에는 오히려 돈을 깎고요. 그 다음에 체결량을 깎고요. 그죠? 그 다음에 미체결일 경우에, 역시 미체결일 경우에는 미체결이 하나도 없을 경우, 즉 마지막 체결일 경우에는 이렇게 매도 주문 번호를 클리어해주고 역시 마찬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보유량이 하나도 없을 경우에, 보유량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얘는 끝난 거야. 그죠? 완전히 끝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모든 타이머를 스탑 시켜주고, 그 다음에 주문 객체를 클리어 시켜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auto buy sell. 이 auto buy sell이 결국은 핵심이 되겠죠. 이 auto buy sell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어디서 호출이 되느냐? 이 auto buy sell이 어디서 호출이 되느냐? 여기서 호출되죠. S3와 K3, 그죠? S3와 K3에서 호출이 됩니다. 마지막에. 그럼 여기로 들어와요. 그럼 얘가 하는 건 뭐냐? 이 오더라고 하는 게 이 피니시, 현재 끝난 상태냐, 주문 객체의 수명이 다 했냐 라는 걸 보고 다 했다 그러면 그냥 나가요. 그 다음에 평단가가 존재하냐, 평단가가 존재하면 밑으로 내려가야죠. 근데 평단가가 존재하지 않으면 그냥 나가요. 네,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먼저 물타기 단계로 들어가요. 물타기 단계, 즉 여기 14, 15, 16, 14, 15, 16이니까 요게 되겠네요. 그죠? 14, 15, 16. 자, 요거죠? 예, 요거를 읽어와서 각각 물타기 1단계, 2단계, 3단계에 대한 기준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셀 타입은 여기서 요거 기억하시죠? 선주문 방식이냐 TS 방식이냐에 따라서 다르다. 요 선주문이면 선주문이 여기 쏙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평단가 대비 현재가의 비율을 계산해서 diff에다가 넣어놔요.
그런 다음에 매수 단계일 경우에 이 cross up이라는 것은 매수 단계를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수 단계일 경우에는 이 실제 매수 단계에 대한 변수를 보고 각각에 맞는 처리를 해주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0단계니까, 매수 0단계니까 1차 물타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 계산을 해주고 여기서 매수 주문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주문이 진행 중이다라는 필드를 업데이트를 해놔요. 이렇게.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단계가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해요. 매수 1단계로 이동을 한다. 매수 1단계로 이동을 해서는 똑같은 처리를 해줘요. 이렇게. 매수 2단계로 이동을 해서 똑같은 처리를 해줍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최종 손해율을 하회할 경우에는 전량을 손절하게 되겠죠. K17은 뭐예요? K17 요거죠? 손절비. 자, 여기서부터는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죠? 이 부분 최종 손절 K17로 되어 있어요. 그죠? 최종 손절을 아래로 하회했을 경우에는 타이머를 중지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셀 오더 주문을 냅니다. 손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뭐로? 시장가로 주문을 해서 손절을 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로 들어와야 되겠죠. 여기는 뭐예요? 평단가를 돌파했을 경우, 평단가를 돌파했을 경우, 평단가를 돌파했을 경우 여기죠? 평단가 돌파 0.35인데 0.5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돌파했을 경우에도 타이머를 중지시켜주고 미체결량이 있으면 취소를 해요. 그죠? 미체결량이 있으면 취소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현재까지 남은 매수 금액과 총 매수 금액을 비교를 해요. 그래서 남은 매수 금액이 1매수 단위를 넘으면 여기서 추가로 매수 주문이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요 총 매수 단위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50만원어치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50만원어치를 채워서 매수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분위기가 좋으니까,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1차 미도달 타이머를 여기서 스타트를 시켜주고 cross up을 true로 전환해서 매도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매도 단계로 가서는 굉장히 간단해요. 매도 단계에서는 매도 타입을 봐요. 선주문인지 TS인지 trailing stop인지를 보고 여기서 매도 주문 단계를 또 하나씩 하나씩 지나가면서 처리를 해줘요. 그래서 자, 24 매도 단계 손절 기준을 하회할 경우 전량 시장가 매도한다. 여기서 타이머를 스탑시키고 똑같이 매도 주문을 여기서 내는 거예요. 선주문일 경우는 매도 주문을 내는 거죠. 여기는 손절이니까 그런 단계는 아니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렇게 요 부분을 따라서 올라가서 만약에 이전 단계 만약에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도 체결이 될 거고 1차 매도 구간으로 가고 그 다음에 2차 가고 3차 가고 거꾸로 아래로 내려갈 때는 이전 단계에, 요 이전 단계를 지나가느냐, 하회하느냐에 따라서 청산을 하게 되는 거죠. 청산을 하게 되고 본전 확보 마진을 내려가더라도 청산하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거에 대한 코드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코드가 여기 있다. 선주문 1차 구간 계산해서 이렇게 마진을 하회할 경우에는 다음 단계로 가는 거죠. 상회할 경우, 마진을 상회할 경우에는 다음 단계로 가게 된다. 다음 단계로 가게 되고, 다음 단계로 갈 때 매도 주문을 진행 중일 경우에는 타이머를 스탑시키고, 그 다음에 현재가 대비 2%인 그 매도 주문가를 여기서 계산을 해줘요. 이 함수에서 계산을 해서 주문가를 받아오고, 그 주문가와 주문량을 계산해서 매도 비중에 의한 주문량을 계산해서 매도 주문을 여기서 내게 됩니다. 왜? 얘는 선주문이니까. 선주문이니까 매도 주문을 여기서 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 간다. 다음 단계 가서는 똑같은 처리를 해줘요. 이전 단계에 대한 하회, 이전 단계 기준을 하회할 경우엔 청산을 하게 되고, 다음 단계의 기준을 넘어서게 되면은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된다. 그리고 2단계로 가고, 2단계로 간 다음에 2단계에서 3단계로 가고요. 그죠? 3단계에서 최종적으로 3단계까지 간 다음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끝나게 되죠. 선주문일 경우는 뭐예요? 7%를 돌파하는 순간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팔리니까. 그죠? 그 다음에 TS, Trailing Stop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죠. 얘는 주문을 내지 않아요. 그래서 대신에 다 똑같아요. 미리 주문을 낸다라는 것을 제외하고 이게 다음 단계로 갈 때 주문이 나간다라는 부분이 없어요. 대신에 얘는 구간 변동 타이머를 스타트를 시켜줘요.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그거 말고는 선주문 방식과 대동소이합니다. 완전히 똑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음 단계로 가고, 다음 단계로 가서 손절인지 체크한 다음에 만약에 다음 단계, 요 다음 단계의 기준을 넘어설 경우에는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하게 된다. 이동을 하고 여기에서 TS change 구간 변동 타이머를 여기에서 스탑을 시키는 거죠. 스탑을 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스타트를 시켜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 가고 또 여기서도 똑같은 처리를 해주게 되고요. 3단계로 가서도 똑같은 처리를 해주게 되고 4단계로 가서도 똑같은 처리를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최종 보스 10%를 돌파하게 될 경우는 10%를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마찬가지 얘도 모든 타이머를 여기서 중지를 시켜요. 여기서 TS 구간 변동 타이머를 중지시키고 그 다음에 매도 주문을 내는데, 이때 매도 주문은 현재 보유량을 전부 다 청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주문의 최종 10%에 대한 아주 최종 이익을 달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선주문과 TS의 차이가 여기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선주문 같은 경우는 7%에서 수익을 확정을 하게 되고요. 잘 될 경우 TS 같은 경우는 잘 될 경우 10%에서 주문을 종료하게 됩니다. 이익을 확정하게 되는 거죠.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선주문 같은 경우는 어떤 이익을 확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는 장점이 있지만 TS 같은 경우는 이익을 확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구간까지 진행 후에 밀렸을 경우 최고가에 대한 이익을 확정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수 매도 알고리즘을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수 시그널을 어떤 전략에 의해서 발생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